선생님, 사주를 딱 보면은 이 사람 관재나 뭐 그릇의 크기 또 신점으로 나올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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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경우도 있고 또 아닐 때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제가 육십 대 남성의 네, 사주를 한번 드려볼 테니까 이 사람 한번 느껴지는 기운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육십 대 남성? 예. 네. 네, 한번 떠오른 대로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제가요, 한번요, 말씀.
네.
이 사람은 머리는 비상합니다. 머리는 비상하고 똑똑한 머리를 가졌고 장깨도 좋구나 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권모술수라는 얘기를 어떨 때 쓰지? 하든 참 다재다능하다.
음.
어, 그런데 이 사람은 우리가 말하면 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좀 똘끼도 좀 강한 사람이고요.
어,
예, 똘끼도 강한 사람이고요. 머리가 아주 비상합니다.
네.
예, 머리가 굉장히 비상하다, 총명스럽다. 그렇지만은 자기만의 똘끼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다. 쉽게 말하면 이런 사람을 두고 자기 살아나가는 데는 꺾이지 않고 잘 살아간다. 절대 꺾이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밟혀도 자라나는 잡초같이 잘 살아난다. 아주 생명은 좋구나. 이렇게 나갑니다. 저는 솔직히요. 음, 그렇지만은 우리가 어, 자기만의 이게 좀 사람을 좀 깜보는 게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비우는, 비웃는다 그러죠. 어, 왜냐면은 나보다 월등하지 않고 나보다 머리가 비상하지 않은 사람은 잠깐 깔보고 우습게 보는 형국은 있으나 그렇지 않고 자기가 또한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은 확실하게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사람은 자기가 우두머리가 돼야 된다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어, 절대 밑에서 남 밑에서 굽슬거리고 살 수는 없는 팔자다.
어,
그러니 내가 머리에 올라서야 되겠다 하는 이런 팔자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요. 네, 음.
어, 어떤 일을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네. 예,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이 사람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 일, 그러니까 직원으로 따지면 밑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야.
음,
자기가 사장을 하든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든 자꾸 높으로 올라가려고 가지 밑에서 머무는 자체 성향도 안 되고 이 똘끼가 자기 자신이 용납을 안 해. 자기 자신이. 그러기 위해서 자기가 무던히 노력하고 무던히 공부했고 이렇게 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남한테 뒤져지지 않기 위해서도 지식이 떠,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도 하고 내 자리가 남한테 깔보이지도 않기 위해서도 나는 노력하는 파다 하면 누구를 짓밟더라도 나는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다 라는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디 가서 일반 사람으로처럼 우리가 일반 직장인들 월급 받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수준에 머물 사람이 아니에요. 직원이라 있다 한들 이 사람은 어떻게든 내가 사장 자리를 꿰차고 갈 정도로 머리가 비상하게 움직일 사람이란 얘기예요. 이 사람은요. 그렇게 타고난 사람이에요. 그 정도로다가 우두머리를 하고 가야 될 사람이에요. 항상. 네.
이 사람 지금 현재 관재가 좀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네. 관재요.
네.
어, 이 사람도 관재가 있습니까?
네.
음.
이 사람 좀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관재가 좀 안 좋게 될까요?
네네.
아니면 좀 좋게 풀릴까요?
이 사람이 관재권이 있다 한들 이걸로다가 저는 관재권은 있다고 아까 그랬는데 저는 이 사람이 아직까지 관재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또 말씀드리지만은 사람들한테 입소문이나 많이 오르는 형국은 있어도 나를 갖다 가두지는 못하리라 이런 형국이 저는 나옵니다.
그래요?
예, 저를 가두지는 못하리라 하는 이런 형국이 나옵니다. 저는 같은 경우는요.
아까 잡초라고 얘기하시잖아요.
네네네. 네.
이런 것들도 다 이겨낼 수 있는 사주라는 건가요?
이겨낸다. 그러니까 나를 밟으면 밟아라 이거죠. 나는 다시 일어난다.
음,
어, 너희들이 나를 밟을지언정 나는 내가 갖고 있는 내 고집과 내 똘기와 내 소신을 가지고 나는 무조건 내가 마음먹고 목표 잡은 대로 나는 향한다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요. 그러니까 들여 밟아. 들여 밟아도 음, 나는 다시 일어날 거야. 음, 난 여자라서 머물지 않을 거야. 나는 이거예요. 어, 나는 다 니들이 꺾어놔도 난 다시 일어날 거야.
음.
이렇게 되는 사람이 이 사람은요.
이 사주 주인은 지금 현재 민주당 대표 이재명 대표 사주입니다.
네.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어, 이재명이라고 하시면은 이분은 쉽게 얘기해서요. 나는 항상 이분을 방송을 볼 때마다 떠오르는 분이 있습니다. 히틀러입니다.
히틀러요?
예, 히틀러가 가지고 있는 저 사람은 저 성향을, 그 눈빛이나 그거 자체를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진짜요.
어, 히틀러의 성향도 갖고 있는 건가요?
예, 이 사람분이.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말했잖아요. 내가 마음대로 휘저어야 되는데 우두머리로 항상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우리가 우두머리도 어떤 직종에 대한 내 우두머리가 있잖아요. 그 자체가. 그래서 이 사람은요, 말 그대로 내 고집, 똘끼 이걸 밀고 붙여야 되고, 그러다가 살짝 물러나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우두머리에 서게 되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펼쳐야 되는 성격입니다. 이 사람도요.
지금 이재명 대표 막 구속된다 안 된다도 뉴스 많이 나오고 대통령이 된다 안 된다도 사실상 뉴스가 나오고도 있어요.
네. 음. 네네네네. 네네.
선생님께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솔직히 티비를 보면서도 저분이 대통령감일까라고도 많이 보고도 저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분을 느끼기에는 딱히 솔직히 음, 큰 이변이 없으면은 될 것이다. 이변에, 이변이라는 건 아까 말했죠. 또 밟히지 않는 하면 아까 잡초 같은 사람이니까 그렇지 않은 이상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네.